마포구의 설계 혁신이 보이는 귀한 신축이 나왔습니다. 소형 아파트이지만 방 두 개, 욕실 두 개 구조가 돋보이네요. 서울 마포에서 처음으로 오피스텔의 발코니가 적용이 되었고요. 계약금 오 퍼센트 찬스로 계약 시점부터 일 년 뒤에는 전매가 가능하고 오피스텔은 제한이 없습니다. 주택수에 부담이 되신다면 오피스텔에도 혜택이 더 있습니다. 취득세와 이자 일부에 대한 지원이 있으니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지하철역은 아현동 애오개역에서 가깝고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사 층 두 개 동 전체 사백칠 세대입니다. 아파트 백구십팔 세대, 오피스텔은 이백구 호실이고요. 광폭 주차 시스템을 갖춘 세대당 영 점 구사 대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. 분양가는 육억대에서 십일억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루프탑 커뮤니티를 비롯한 다양한 입주민 공동시설이 준비되는 마포 에피트 어바닉 선착순 동호수 지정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